에이스가 정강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진영은 마재윤 선수의 진영이에요. 마재윤 선수는 위쪽에 빨간색 저그입니다. 마재윤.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윤용태 선수가 위치해 있죠. 자, 5세트에 출격한 윤용태 선수 파이썬 위쪽과 아래쪽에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예, 파이썬이라는 맵은 스타팅 포인트가 어떻게 걸리느냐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많이 달라지는 맵인데, 일단 공중간 동선이 가까운, 그런 스타팅 포인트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형태로 걸렸을 경우에는 앞마당 확장 이후 센터 힘싸움, 확장 싸움, 이런 것들을 일단은 예상해 볼 수 있죠.
예. 그렇죠. 전기리그 때 이 두 명의 선수가 한 번 경기를 펼쳤습니다. DI에서는 마재윤 선수가 승리를 거뒀고요. 자, 윤용태 선수. 심리적인 데미지가 없었으면 좋겠네요. 자, 자신의 모든 걸 쏟아부어서 최고의 경기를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두 선수 다요. 그런 게 필요하죠. 자, probe 한 기가 지금 나와서 입구 아래쪽에 pylon 소환을 했고요. 그 이후에 두 번째. 자, 나와서 완성이 됐죠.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forge인가요? 야, 게이트예요. 자, one gate를 먼저 소환했습니다. Two gate인가요? Two gate.
Two gate까지 갈 생각인데요. 압박, 압박 제대로 해주겠다 이런 생각인데요.
예.
네.
자, 오른쪽으로 와서 다시 한번 건물을 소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윤용태.
예, 드론 정찰이 되지 않고 그냥 순수 overlord로만 정찰에 맡긴다면은 이 two gateway가 이 지점에 지어진 사실을 모르죠. 예, 앞마당으로 바로 내려가서 이제 드론이 hatchery로 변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예. 자, 지금 현재 앞마당 가져와서 마재윤 선수.
네.
12드론 앞마당이었습니다.
예.
예.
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정찰을 하지 못했고요. Overlord는 8시 쪽으로 가고 있고요. Two gate 지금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되죠. One gate는 벌써 완성됐고, 이제요.
예, 그렇지만 공교롭게도 가장,
예.
예.
동선이 긴 스타팅 포인트가 일단 걸렸어요. 6시, 12시. 예.
네, 붙였다는 거 파악하고 probe가 위쪽으로 가겠죠.
어쨌든 윤용태 선수는 강행을 할 것 같거든요.
예.
zealot 계속 뽑아서 압박을 할 것 같은데 그것을 마재윤 선수가 얼마나 매끄럽게 깔끔하게 잘 맞춰가느냐, 막아내느냐, 이것이 경기 승패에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위치를 대강 파악을 했겠죠. 앞마당 쪽을 먼저 정찰하고 있습니다. 윤용태. Zealot 한 기는 달리고요. 추가 zealot이 조금 있으면 또 나오죠. 위쪽으로 올라가서 앞마당 보고. 자, 본진까지 윤용태. 두 번 만에 정찰에 성공을 했어요.
예, 그래도 뭐 위치상으로 가장, 뭐 김동준 해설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위치상으로 가장 먼 케이스, probe 두 기까지 나가네.
예. 자,
야, 예, 이건 승부수거든요.
그렇죠, 승부입니다.
예, 지금
앞마당 날려버리겠다라는 건데 너무 먼 위치라서 그게 가장 부담이네요.
일단 90게이트 정도 한 것으로 보이고, 예.
네.
90게이트를 했다라는 건 초반에 probe를 쉬면서 게이트웨이 그리고 zealot을, 예.
자, 지금 방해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자,
자, 지금 현재 저글링은 찍혔거든요.
예.
자, spawning pool이 완성이 됐고 계속해서 적을 보내고 있습니다.
3zealot 3probe입니다. 3zealot 3probe.
자, probe 한기는 계속해서 드론 따라다니면서 sunken colony를 못 찍게 방해를 하고 있고요.
예, 초반에 한 번 막을 때 잘 막아야 돼요.
뛰었어요, 지금요.
지금 zealot 한두 기 잡아버리고, probe 잡아버리고 이러면 완벽하게 막는 거거든요.
예. 자, 가서 싸우고 있습니다.
예.
드론까지 동원해서 지금 싸우고 있어. 3개까지 추가가 됐죠.
예.
자, 드론까지 동원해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자, sunken colony 변태되기 전에 creep colony 하나 파괴를 했고요. 자, 저글링 다수 뽑아주면서 계속해서 싸우고 있어요. 시간 빼고 있죠. 잘 싸워요, 지금요.
야, 이거 마재윤이 완벽하게 지금 선방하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예.
드론 맞는 드론 빼가면서
맞는 대로 뺄 컨트롤까지!
자, sunken colony 완성이 됐죠.
기가 막히게 그냥 뭐 러시거리가 멀기도
야!
예.
멀었습니다만은 너무 안정적으로 그냥 너무 안정적으로 일단은 zealot과 probe를 초반 zealot과 probe를 쫓아내는 데는 성공을 했어요.
네, 쪽으로 들어갑니다. 4개 동원해서 입구 쪽
예.
아, 안 돼요, 안 돼요.
뚫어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아요.
예, zealot으로는 이제는 이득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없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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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초반 압박 잘 막아냈어요. 마재윤 선수.
너무 멀기도 하고 지금 creep colony 하나 터진 거 이외에 별다른 데미지가 없죠.
예.
예, 드론으로 상대방 probe zealot들 움직임 방해하면서 뒤쪽에서 저글링들이 치고 빠지는 이런 아주 유연한 수비. 마재윤 선수 지금 잘 보여줬네요.
저글링 후회할 수 있어요. 후회.
예.
자, 아래쪽 내려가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예, zealot 발업도 안 되고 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엉금엉금.
내려가는데요. 예. 야, 이 게이트 라인이 위기에 빠지겠는데요.
예.
내려갑니다.
네.
지금요. 마재윤.
예, 물론 뭐 speed up은 안 되겠습니다만, 가스를 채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speed up은 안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내려가기만 하더라도 진짜 괴롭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입구 쪽.
신경을 쓰일 수밖에 없어요.
예.
probe 동원해서 좀 막고 있어요.
예.
못 들어가게.
네. 입구 수비하고 또, 예, 추가 zealot들 나올 때까지.
자, pylon 쪽으로 달려가고 있죠.
자, 일단 pylon 깰 생각인가요?
저글링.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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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ylon 깨는 척 하다가 결국 이렇게 파고들었어요.
야!
야!
들어왔어요. 마재윤.
심리전이 장난이
야,
예.
아니었습니다.
빠졌죠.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probe 손해 볼 수밖에 없거든요.
다섯 기, 한 네다섯 기는 pylon 때리고, 그 다음에 네 기는 입구 쪽으로 파고드는 이런 선택. 그냥 저글링이 걸어 들어와서, 프로토스의 본진 쪽, 그 다음에 앞마당 모두 흔들 수 있거든요.
zealot 계속 가요.
나눴습니다.
추가 zealot, 추가 저글링 계속 옵니다. 추가 zealot도 입구 쪽 방어태세에 갖춰놓고 있고요.
예. 예, 병력 구성상 그리고 저글링의 speed up이 안 된다라는 그 가정까지 해서 생각을
야, 전혀 못 빼주고.
예. 물론 맞기는 맞겠습니다만은 여하튼 간에 윤용태 선수를 정신적으로 아주 흔들어 놓는 데는 성공을 거뒀습니다.
예.
그리고 윤용태 선수도 잘 막았어요.
네, 초반에 흔들러 갔다가 좀 당했어요. 한 방 맞았어요.
예, 그냥 이게 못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분명히. 그런데 예, pylon 막 두들기면서 순간 빈틈을 만들어내고 파고든 마재윤 선수의 센스, 예, 아주 발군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일단 윤용태 선수도 앞마당 확장을 가져간 상황이기 때문에 앞마당 확장이 돌아가고, 예, 방어라인 갖춰지고 그러면은 초반에 물론 굉장히 가난하게 시작했고 가난하게 시작한 것 치고는 데미지를 못 입히긴 했습니다만 일단 힘싸움은 보기는 봐야 돼요. 또 probe 둘을 또, 예, 그 와중에 강제압박해서 좀
네. 동시에 잡았죠?
예,
잡아줬어요.
네.
잡아주고요. 그리고 앞마당 쪽에 드론도 일정 수 이상 뽑아줬습니다.
예, 드론, 저글링들 저렇게 이제 돌리면서 probe 잡아먹는 시간 동안에, 야, 예.
계속 흔들어주고 있는데요.
윤용태 굳었어요, 굳었어요, 예.
야, corsair, 자, 안 봐야 될 피해까지 지금 보고 있어요, 윤용태.
예, 지금 저그는 할 거 본진에서 다 했거든요. 드론 생산하고, 양쪽에서 저글링 가지고 이득을 보면서 본진에서 드론 생산할 거 다 했습니다.
예. 예. 자, 이거 probe 피해 계속 보고 있어요.
예.
또 죽었고.
예.
멀티태스킹에서 일단은 마재윤 선수가 득점을 많이 하는데요.
자, 올라갑니다.
네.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저글링이 추가됐죠.
예. 그러니까 이제 윤용태 선수가 더 이상 오지 말라라는 의미로.
야, 벗어나서 내려오고 있어요.
자, 네, zealot들 빠져나간 사실 지금, 모르나요?
자, 아래쪽 앞마당 쪽에 병력이
Zealot들 빠져나갔는데, 마재윤 선수. 예, speed up이 돼서 데미지가 있는데,
캐논이랑 좀 멀어요.
근데 이 zealot이 많아요.
예, 예.
지금 sunken 둘로 그냥 버틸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저글링 4개 speed up까지 지금 완료가 됐고요.
예.
자, 추가
아, 저글링이 나오네요. 저글링이 나오네요. 이러면 막을만 하죠.
네.
이러면 막을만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드론 비비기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본진 쪽으로 붙이고.
입구 쪽. 야, 여기서 다 잡아먹히나요? 드론 피해.
드론 찍어야죠. 안 되면은 드론이라도 찍어가지고.
네. 4개 남았거든요. 드론이라도 잡아줘야 되는데.
예.
자, 잘 비벼주고 있어요. 자, 하지만 드론 피해도 좀 있었고요.
아, 근데 zealot을 다 잃은 게 훨씬 큽니다, 지금은.
예.
예.
예. zealot을 다 잃었어요.
그렇죠. 자, 올라와서, 예.
주력이거든요. 말하자면 주력이고, 예, 지금 저글링으로 계속 이제 정면으로 압박하다가, 아, 지금 저 Stargate 올라가는 체제까지도 확인했기 때문에 mutalisk와 scourge 섞어 뽑게 되면은 본진을 못 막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지금은.
예. 자, mutalisk를 뽑을 체제를 갖추고 있는 마재윤 선수, 윤용태 선수의 zealot은 지금 다 파괴가 됐거든요.
예. 예.
남은 2개. 야, 옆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와서 계속해서 지금 흔들어주죠.
예, zealot들이 안쪽으로 못 파고, 저글링이 못 파고들게끔 그 사이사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던 모습은 아, mutalisk 뜨기 전에 저글링에 찔리면은 안 되거든요, 윤용태 선수는.
예. 야, 또 들어왔어요. 그렇죠. 제대로 안 되죠.
예.
자, 계속 probe 피해.
아, mutalisk scourge 찍혔거든요. 이미 찍혔거든요.
예.
예.
캐논이 지어지고 있어도, 아니, 지어져 있어도 시원치 않을 판에 지금 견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다시 한번 zealot 보내고 있습니다.
네.
캐논 이제 지금 소환을 하겠죠.
예, 날아옵니다, 날아옵니다.
예.
생산돼서.
날아오고 있어요, 벌써부터요.
예, corsair 한기 생산돼서, 아, 이제 그 넥서스 위에 둥둥 떠있는 바로 그 시점에 그냥 scourge가 와서 땅 들이받으면서, 예, mutalisk가 캐논 때리겠네요.
예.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본진 쪽으로 오고
네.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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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있어요. 야,
자, corsair 나오고 있어요.
공격이거든요. 마무리 공격이거든요.
마재윤, 마재윤, 마재윤. 자, corsair 나왔는데 mutalisk.
해볼 수가 없죠. 윤용태 zealot 보내봅니다.
야, 마재윤 마무리 그냥 들어갑니다. 뭐 zealot은 지금은 딱히 할 것이 없기 때문에 적의 발걸음이라도 좀 늦춰야겠다라는 심정으로 들어온 건데 아무 소용이 없죠.
네, 예. 못 막아요. 뭘로 막습니까? one gate, one stargate로 나오는 corsair는 역부족이에요.
예, 본진 무너졌고 probe 쫓아다니면서 때리다가 이 병력 다시 아래쪽으로 그냥 출발해서 앞마당 밀어버리면 그만입니다.
예. 야, 캐논 그냥 파괴를 했습니다. 1병력 잡을 병력이 corsair 한 기밖에 없어. corsair도 없어졌네요. 자, dragoon 한기 나왔죠.
아, 윤용태와 마재윤 선수의 대결에서는
야, 마재윤. 자, H가 병력. 마재윤, 아, 마재윤이 살아나요. 초반에 입구 쪽. 자, 공격 들어오는 거 막아내고 그 이후에 자신의 병력 생산해서 본진 쪽 들어와서 probe 자원 피해 주고 그러나 나서 mutalisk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마재윤.
네.
이래서 마재윤이 무서운 거예요. 언제 살아날지 모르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러시거리가 멀기도 했습니다만 일단은 기세 좋게 probe 3개까지 동원해서 올라오는 프로토스의 zealot 병력들을 드론과 저글링으로 아주 유연하고 안정감 있게 막아내고 spin-off도 안 되어 있는 저글링을 가지고 본진과 앞마당 모두 활용하면서 probe까지 잡아먹는 멀티태스킹의 어떤 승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
MSL 챔피언 어디 안 나오거든요.
보여주는 거예요. 나 이 배지 있다.
그렇습니다. 앉아있으나 일어나있으나 여하튼 MSL 챔피언은 챔피언입니다.
그렇죠. 네.
잠시 주춤했어도 그래도 MSL 챔피언입니다.
네, 세 번 이상 해야지 받을 수 있는 금배지를 달고 있는 마재윤 선수 강력한 포스를 보여주면서 윤용태, 승승장구했던 윤용태를.